어, 어 이거 뭐야?
벅스봇이야!
박수 보세요! 박수 보세요! 박수 보세요! 오! 박수 보세요! 박수 봐! 박수 보세요! 박수 봐! 박수 봐!
으흐.
아, 이거 분리해야 되는데요.
박수 보세요!
분리, 분리.
이거 박수 보세요! 이거 박수 보세요!
뭐야, 조립해야 돼? 나 뭐.
어, 뭐야, 조립해야 돼요?
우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진짜?
우와!
오, 잠깐, 잠깐.
뭐야, 조립하는 거였네.
우와! 음, 이거 진짜 멋지다! 이거 박수보세요!
와, 엄마, 이게 조립하는 거였어요? 아, 좀 어렵겠는데요, 엄마? 어려워.
우와!
뭐야, 이거 방아마기.
나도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어, 엄마 이거 이거 박수 보세요? 우와! 빨리 하고 싶다.
아니, 복스봇인데.
어? 설명서?
이거 설명서. 응? 이건 뭐야, 이게.
박 아니 이거
바퀴야.
어, 엄마, 어, 엄마, 아니, 그게 아니라.
네. 바퀴야.
응? 설명서를 찾아봐. 설명서 있잖아.
어, 여,
너네가 설명서를 또 다 찢었구나. 또.
어디?
응?
어, 나 빨간색 이거다. 근데 보라색이네.
응.
이거 설명서는 이거 열어.
여기 설, 저.
빨리 하고 싶.
아니, 펼치도 있는데요?
음.
어디? 진짜네.
어, 근데 엄마 이거 먼저 열어주세요. 이게 열어야 되는데.
아이고. 올려. 이쪽으로 올려.
네. 음. 아, 이거, 이거.
이거 섞이면 안 되니까.
네. 야, 이따가 한번 대결해보자.
어, 근데 없다고 어떻게 만들어?
옮긴다.
이거 봉지 떼서 그거 한 개씩 떼봐.
이거, 엄마 이거, 엄마 이거 도와주세요.
영화가 해줄까?
됐다.
뭐야?
어, 이거 올려야 되나?
봉지를 뜯어서 일단 해봐. 설명서를 먼저 봐. 아이고, 나도 모르겠다.
어? 엄마, 이거 뜯어야 돼요, 근데?
음.
어, 근데 이거, 어, 이거 박수.
어떻게 뜯는지 알아?
어? 하는지? 알까? 일단 다 빼자, 엄마.
이거, 뭐, 이거, 뭐, 이렇게 맞아? 이렇게 맞아?
응? 음,
이렇게? 맞아?
몰라.
맞아, 안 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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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엄마, 근데 엄마 등껍질이 어디 갔지? 어, 저건, 저는 등껍질, 어, 여기 있네.
어, 이렇게 하는 거였나? 어, 근데
다 뺀 거야? 설명서를 보고 해야지. 그냥 네 맘대로 막 하면 어떡해?
네.
이거 네 설명서 같은데?
네, 저 설명서예요. 우와.